한국은 정말 위험한 나라예요. 한국에 가려면 목숨을 걸어야 합니다. 한국이 정말 위험하다라는 중국인들의 말에 잔뜩 긴장한 영국인 모녀가 있습니다. 중국인들에게 단단히 세뇌를 당한 이 영국인 모녀가 한국에 입국하자마자 한국의 여고생들이 버스에 타는 것을 목격하고 기겁을 하며 한껏 크게 벌린 입을 다물 줄 모르고 있습니다. 중국인들에게 어떤 세뇌를 당한 것일까요? 그리고 한국에서 어떤 장면을 본 것일까요? 오늘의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영국 출신의 올리비아 왓슨이라고 합니다. 어려서부터 체조를 잘한 딸을 두고 있는 저는 최근에 중국과 한국을 오가면서 깜짝 놀랄만한 경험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딸은 학교 체조팀에서 주장까지 맡고 있을 정도로 좋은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영국 전국체전에서 동메달을 따는 등 좋은 성과를 얻어내서 정부에서 대회 입상자를 대상으로 외국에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죠. 사실 체조하면 러시아였지만 러시아는 전쟁 관련 문제로 치안을 고려하여 러시아 다음으로 체조 강국으로 뽑히는 중국으로 가게 된 것이죠. 딸은 해외로 나간다는 사실 자체로 마음이 설레었던 것 같았습니다. 저도 딸이 어린 나이에 해외를 경험할 수 있는 건 나쁘지 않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했기에 딸의 중국행을 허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큰 기대를 가지고 도착한 중국에서 당황을 감출 수 없는 상황을 겪게 되었죠. 딸에게 배정된 고등학교가 외국인이 다니기에 적합한 국제학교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국제학교에는 체조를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는 시스템이 없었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평범한 중국 학생들이 다니고 있는 일반 중국 고등학교를 다니게 되었던 것입니다. 실제로도 외국인 학생은 제 딸 엠마와 같이 유학을 온 트라시아뿐이었습니다. 학교의 외관과 실내 시설은 최근에 지은 것처럼 보기에는 굉장히 현대적인 모습이었는데요. 자세히 보니 여기저기 균열이 심하게 나 있었고 내부 시설은 관리가 잘 안 되고 있었는지 위생적으로 더러운 모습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새로 지었다는 학교에 우물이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죠. 알고 보니 수도시설이 낙후된 곳의 건물만 새로 지은 것이라 녹물이 나오는 등 식수로는 사용이 불가능해 식수용으로 우물을 파서 사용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물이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는 의심스러웠는데요. 이유는 수많은 올챙이가 살고 있는 게 육안으로 보일 정도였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딸 엠마에게 항상 생수를 사가지고 다니게 했었습니다. 생수 이야기가 나와서 잠깐 이야기해보자면 사실 생수도 믿을 게 못 되었는데요. 뉴스에서 중국에서 가장 유명한 생수를 관리가 안 된 쓰레기 더미 우물물로 만들었다는 뉴스가 보도가 되면서 문제가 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가짜 생수는 소독도 거치지 않아서 세균이 기준치 수백 배에 달했기에 소름이 돋았지만 그래도 학교에 우물물을 마시게 할 수는 없어서 생수를 조금 비싸도 백화점에서 구매해 마셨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급식 시스템에 있었어요. 일반 중국 학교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을 배려하는 식단이란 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딸이 먹을 수 있는 건 매점에서 판매하는 빵밖에 없었습니다. 한창 운동하면서 배고파하는 아이에게 빵밖에 먹일 수 없는 게 안타까웠지만 학교에 말해봤더니 일반 중국식을 먹는 수밖에 없다고 말하더라고요. 물론 중국에 유학을 왔으면 중국 현지 음식에 적응해서 중국식을 먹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실제로 급식실 상태를 보시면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학부모들은 많지 않으실 겁니다. 중국 급식실 내부의 상태는 정말 열악하기 그지 없었어요. 일단 냉장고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것인지 식재료들의 상태가 매우 안 좋았을 뿐 아니라 앞서 말했던 상하수도 문제로 식당인데 악취가 더 많이 나는 말이 안 되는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빵을 먹이는 게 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알고 보니 지금 중국 경제가 악화되면서 각 학교에 지원되던 지원금이 반토막이 났고 급식에 투입되던 비용이 우선적으로 삭감되면서 상황이 이렇게까지 악화된 것이라고 했죠. 사실 중국이라는 나라에 오기 전까지는 중국에 대한 이미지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세계적으로 중국의 기업들이 성장세가 말도 안 되었고 중국 자본이 투입되지 않은 곳이 없을 정도로 막대한 자본력을 자랑할 뿐 아니라 엄청난 인구수를 기반으로 어지간한 공산품은 대부분 Made in China였기 때문에 중국의 미래가 굉장히 밝고 아시아를 넘어 세계에서는 미국 다음으로 강대국인 나라였기 때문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 거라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에 도착해서 마주한 현실은 동남아에서나 볼 수 있는 낙후되고 후진국스러운 모습이 너무나 많이 남아있는 모습에 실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도 딸의 체조 경력에는 도움이 되겠다는 기대 하나로 일단 버텨보기로 했었죠. 그런데 딸이 학교를 다니면서 무엇을 배우는지 한국에 대해서 반감이 점점 커졌습니다. 한국은 경제적으로 망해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교육 수준도 열악해서 점점 학교의 숫자가 줄어가고 있는 망해가고 있는 나라라며 딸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한국에 대해서 안 좋은 이미지를 세뇌당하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저도 사실 한국에 대해서 잘은 몰랐지만 한국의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경험한 한국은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었기 때문에 딸이 왜 그런 교육을 학교에서 받고 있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체조 교육만큼 체계적으로 받고 있었기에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었습니다. 그렇게 한동안 딸이 중국 학교에 잘 적응하며 잘 다니는 듯 했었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중국 학교에 더 이상 다니고 싶지 않아. 중국인들이 너무 무서워. 엄마 제발 중국을 떠나자 라고 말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직 유학 온 지 반년도 되지 않았는데 다시 영국으로 돌아가는 것은 좋지 않다고 판단하여 딸 엠마에게 중국의 좋은 점들을 같이 보러 다니면서 최대한 적응할 수 있게 도왔습니다. 그래서 딸과 함께 매주 주말에는 중국의 다양한 모습을 보러 여기저기 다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중국의 문화 유적지를 보고 온날 저녁 밥을 먹기 위해 중국의 한 고깃집에 방문해서 맛있게 저녁을 먹고 있을 때였습니다. 한 무리의 중국인 남성들이 다른 테이블에서 식사 중이던 여성 네 명에게 접근해 말을 걸었고 중국인 무리 중 한 명은 여성의 등을 쓰다듬으며 의도적으로 스킨십을 시도하는 게 보였죠. 그리고 스킨십을 당한 여성이 남성의 팔을 밀치며 거부하자 문제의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갑자기 중국인 남성 무리는 여성들의 머리채를 잡고 식당 밖으로 끌고 나갔습니다. 그 순간 얼마나 무서웠는지 다시 생각해도 소름이 돋을 정도였는데요. 딸 아이가 옆에 있어 제가 놀래면 더욱 놀랄까봐 담담한 척하며 딸에게 보지 말라고 당부만 했죠. 하지만 이어지는 상황은 더욱더 끔찍했습니다. 여성들을 데리고 나간 중국인 남성 무리들의 폭행은 십 분 동안 계속되었기 때문입니다. 근처에 봐뒀던 파출소가 있었기에 신고를 하였지만 중국 경찰인 공안이 현장에 도착하는 데는 삼십 분이나 걸렸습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때는 이미 중국인 무리들은 도망을 간 이후였고 현장에는 의식을 잃거나 고통을 호소하는 여성들만 남아있었습니다. 저는 딸과 함께 공포에 떨며 빠르게 집으로 돌아갔는데요. 다음날 뉴스에 나온 보도 내용을 보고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단순 폭행 사건이 고깃집에서 발생했었고 피해 여성들은 가벼운 부상을 당했다고 발표되었기 때문입니다. 직접 본 것이 있는데 이렇게 축소 보도되는 것을 보고 저도 조금씩 중국에 대한 신뢰도를 잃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다행히도 피투성이가 된 피해자들의 모습을 포함해 사건 전 과정이 찍힌 씨씨티비 영상이 온라인에 공개되면서 중국 네티즌들은 들끓기 시작했고 공안 당국은 뒤늦게 전국적 수배령을 내리고 용의자 아홉 명 전원을 체포하며 마무리됐습니다. 문제는 이 사건이 일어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비슷한 사건이 이슈화되었습니다. 바로 장쑤성 쉬저우시 펑현의 한 농촌 마을에서 중국인 여성이 쇠사슬에 묶인 채 집안에 갇혀있는 모습이 담긴 영상이 온라인에 급속도로 퍼진 것인데요. 빈곤 퇴치 캠페인을 위해 이 마을을 방문한 자원봉사자가 촬영한 영상이었습니다. 쇠사슬에 묶인 여성의 남편은 여덟 명의 아이가 있다고 말했고 이 영상은 이십억 회 넘는 조회수를 기록하며 중국 네티즌들은 이것은 인신매매라며 빨리 조치하라고 난리가 난 것이었죠. 알고 보니 쇠사슬에 묶인 여성은 세 차례 인신매매를 거쳐 고향 윈난에서 천팔백 킬로미터 떨어진 펑현까지 팔려와 아이를 여덟 명 낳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중국 공안은 남편을 체포하고 인신매매와의 전쟁을 선포했죠. 이렇게까지 경험하고 나니 딸도 저도 밖에서 외식조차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저도 모르는 새에 중국의 치안에 무서움을 느끼게 된 것이었죠. 이렇게 하루하루 공포에 떨고 있던 상황에서 충격적인 사건을 하나 더 겪게 되었습니다. 딸이 학교에서 돌아오더니 소리치며 빨리 중국을 떠나고 싶다고 울부짖기까지 한 것이죠. 저는 딸을 진정시키고 자초지종을 조용히 물었습니다. 저는 딸의 말을 듣고 온몸에 소름이 돋고 딸에게 너무나 미안했습니다. 딸에게는 친한 멍야오라는 이름을 가진 중국인 친구가 한 명 있었습니다. 멍야오의 부모님은 두 분 다 장애인이라 힘겹게 하루하루를 살아갔었는데도 불구하고 외국인인 제 딸이 학교에 적응하는데 힘들어하자 많은 도움을 줬던 친구였죠. 그런데 이 멍야오가 동급생들에게 집단 폭행을 당한 것이었습니다. 멍야오 한 명을 동급생 대여섯 명이 둘러싸고 폭행한 것이었죠. 멍야오가 떠밀려 개울가로 떨어져도 아랑곳하지 않고 다시 끌어올려 폭행을 이어가고 웃으며 휴대전화로 촬영까지 하며 소름 돋는 모습을 보였던 것이었습니다. 멍야오는 살고 싶은 마음에 가해 학생들에게 무릎까지 꿇고 빌었지만 가해 학생들은 나흘 동안이나 끌고 다니며 괴롭혔습니다. 멍야오는 보복이 두려워 학교에는 넘어져 다쳤다고 말하고 학교를 계속 다녔고 이상하게 여긴 제 딸이 캐묻자 사실 폭행당한 것이라며 사실을 말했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제 딸의 도움을 받아서 경찰에 신고를 하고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은 결과 한쪽 고막과 시력이 크게 손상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정신적인 치료가 더 급해 보였지만 중국에는 정신치료에 대한 개념이 제대로 잡혀있지 않은지 대학병원 정도는 가야 정신과 치료가 가능해서 아무런 조치를 받을 수 없는 게 안타까웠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런 상황에서 중국에서 계속 딸을 교육받게 할 수는 없었기에 러시아로 변경 가능한지 알아보았지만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러시아의 정세가 너무나 불안정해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던 중 지금 바로 갈 수 있는 나라가 있다고 추천받았습니다. 저희도 영국으로 돌아가는 것보다는 다른 나라에서 경험을 좀 더 하는 게 낫다고 판단했죠. 추천받은 나라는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엠버가 중국에 있으면서 한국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이 생겨서 그런지 한국으로 가게 됐다고 하니 매우 실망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그래도 영국으로 돌아가는 것보다는 한국에서 남은 기간 훈련이라도 잘 받을 수 있다면 좋겠다고 생각했는지 한국행에 동의를 하였고 그렇게 중국에서의 생활을 반년도 채 못 채운 채 한국으로 떠나게 되었습니다. 엠버는 한국에 가서 뭔가 배울 게 있어야 되는데 중국에서 들은 한국은 열등한 나라였기에 뭘 배울 수 있는 게 있을까 걱정하는 게 보였습니다. 한국은 중국에도 일본에도 심지어 몽골에까지 지배를 받았던 아시아 최약체국으로 운 좋게 지금까지 살아남은 국가로 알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많은 사람들이 한국과 영국이 땅 크기가 비슷하다고 하는데 사실 영국이 한국보다 땅 크기가 이 배 이상 큰 게 사실입니다. 한국이 북한과 합쳐야 한반도 크기가 영국의 크기와 비슷해지는 것이죠. 이렇게 한국인들은 상식이 부족하고 좁은 땅덩이만큼 속도 좁다는 등 너무 안 좋은 이야기만 들어서 인터넷으로 한국에 대해서 찾아도 봤는데요. 인터넷에서는 한국에 대해 좋은 글들이 많아서 너무나 헷갈렸습니다. 그렇게 혼돈 속에 한국의 인천공항에 도착하였고 한국은 너무나도 놀라웠어요. 한국에서도 체조부가 있는 국제학교는 없어서 일반 학교로 배정받았지만 한국 학교는 중국 학교 시설과는 비교도 안 되게 깔끔할 뿐 아니라 안전해 보였습니다. 일단 학교에 우물 같은 거는 당연히 없었고 정수기까지 배치가 되어 있어서 생수 걱정은 전혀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학교까지는 가는 통학길마다 안전요원이 배치되어 있어서 걸어서 등교해도 아무런 걱정이 없을 정도였지만 셔틀버스까지 운용되고 있어서 통학에 있어서도 믿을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영국에서는 있을 수는 없는 일을 목격했었는데요. 초등학생들이 학교를 혼자서 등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초등학생 때는 아이 혼자서 학교를 등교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게 여겨졌기 때문에 스쿨버스를 타지 못하면 등교를 차라리 하지 않는 게 나을 정도이지만 한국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혼자 등교하는 아이들이 많이 보여서 처음에는 굉장히 아이들에게 불안하고 위험한 나라라고 여겼었는데 알고 보니 그만큼 안전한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어서 가능했던 거였죠. 거기다가 학생 수도 많지 않아서 밤마다 학생 인원수가 스무 명도 안 되었어요. 중국에서는 백 명도 넘는 경우도 있었는데 확실하게 학교의 체계는 영국 못지않게 잘 발달되어 있는 게 느껴졌습니다. 또 학교에서 원어민 영어 회화 수업이 진행되고 있어서인지 모르겠지만 교사뿐만 아니라 학생들도 영어를 무척이나 잘 구사할 줄 알고 있어서 딸이 중국에서 번역기로만 의사소통을 하며 겨우 학교를 적응하던 거에 비해서 너무 편하게 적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영어 교육이 어렸을 때부터 체계적으로 진행되고 있어서인지 나이가 어린 초등학생들도 영어 구사력이 좋을 정도로 체계가 잘 잡혀 있었어요. 엠마는 첫 등교를 하자마자 중국에서 들었던 한국과는 실제로 보고 경험한 한국은 너무나 다르다고 중국에서 들은 건 다 순전히 엉터리였다고 푸념하였습니다. 중국에서는 한국을 교육열만 높고 교육 수준은 낮아서 학교보다 학원을 많이 다닌다고 하였는데 실제로 배워보니 학교에서 알려주는 수업 수준도 매우 높았을 뿐 아니라 학생들 학업 수준도 매우 높아서 중국인들의 거짓말은 정말 혀를 내두를 정도라고 표현했을 정도였습니다. 엠마는 한국의 학교 생활은 만족스러웠는지 중국에서와는 다르게 하루하루 표정이 밝아지고 웃는 일이 많아지는 게 보였습니다. 특히 중국인들에게 나던 특유의 씻지 않아 생기는 냄새들이 나지 않았고 오히려 좋은 비누 향기 같은 것이 났습니다. 사실 영국인들도 중국인보다는 잘 씻는 편인 거지 한국인처럼 비누향이 날 만큼 냄새가 좋지는 않아서인지 한국인들의 좋은 향기는 깜짝 놀랄 정도로 인상적이었습니다. 아무래도 한국에 대한 선입견이 있다 보니 중국이랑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 했는데 결국 날조된 사실로 만들어진 인위적인 한국의 모습에 속았던 것이죠. 선진국이라고 자랑스럽게 여기는 영국의 국민인 제 몸에서도 좋지 못한 냄새가 나는데 한국인들에게는 왜 그렇게 다들 좋은 냄새가 나는지 신기했습니다. 알고 보니 한국 사람들은 대부분 매일 샤워를 하고 머리를 감는다고 하더라고요. 영국인들은 사실 매일 샤워하는 사람은 있어도 머리는 매일 감지 않습니다. 이유는 한국인과 영국인의 신체 구조의 특이성과 문화적인 차이 때문이지만 어찌됐든 지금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씻는 것 자체는 본인의 선택이자 자유이기 때문에 몸에서 나는 냄새는 온전하게 자신의 탓이기에 혹시나 내 몸에서 나는 냄새가 한국인들에게 불쾌하게 보이지 않을까 걱정이 되었고 딸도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었죠. 그리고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우리끼리 이야기할 때 한국인들은 정말 노란색 피부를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실제로 본 한국인들은 백인보다도 더 하얀 피부를 가진 사람도 많을 정도 깨끗하고 밝은 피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한국인에 대해 가지고 있던 선입견이 조금씩 바뀌어가고 있었지만 솔직히 교통 인프라는 정말 안 좋을 거라 예상했습니다. 왜냐하면 중국도 도시는 인프라가 잘 되어 있었지만 지방이나 시골로 갈수록 정말 열약해졌기 때문에 한국도 마찬가지로 지방이나 시골로 가면 열악해질 것으로 생각했고 딸이 입학하게 될 학교도 지방이라 열악할 것이라 예상했죠. 한국은 서울에만 집중해서 경제가 발전되었을 뿐 아니라 문화나 교육까지도 서울에 집중되어 있어서 지방은 사실 삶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했죠. 그래서 서울에서 느낀 한국의 모습을 막상 살아야 할 지방으로 가면 느끼지 못할 거라는 생각에 걱정을 잔뜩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송도에 도착하고 보니 왜 송도가 송도 국제도시로 불리게 되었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도시가 전체적으로 싱가포르 느낌처럼 세련되고 잘 설계된 모습이었는데요. 알고 보니 다니엘 리베스킨트 같은 세계적인 디자이너가 설계한 조감도를 수정 없이 바로 재현해서 가질 수 있는 퀄리티였습니다. 단순히 설계가 잘 됐을 뿐 아니라 도시를 채우고 있는 건물들과 도로의 자동차들도 값비싼 외제차를 쉽게 볼 수 있을 만큼 부유해 보였습니다. 영국의 런던에서도 쉽게 볼 수 있는 노숙자나 길거리의 오물이나 쓰레기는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깨끗하고 냄새도 없이 청결했죠. 유럽의 선진국들의 수도가 있는 도시에도 시민들의 노상방뇨 문제로 인해 유동인구가 많은 장소일수록 냄새가 나고 화장실도 더럽게 운용되고 있는데요. 송도의 길거리 공공화장실은 깨끗할 뿐 아니라 비데까지 설치된 곳이 있었습니다. 정말 어느 곳을 가던 깨끗하게 정돈된 도시의 모습은 중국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잘 정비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딸이 가장 마음에 들어했던 것은 학교 식당의 급식이었습니다. 중국에서는 입에 맞지 않는 중식만 제공되어서 매점에서 팔고 있는 빵으로만 끼니를 때웠지만 한국에서는 한식부터 양식, 일식까지 다양한 메뉴가 매일매일 바뀌어가면서 제공되었고 시설도 정부에서 관리하고 있는 만큼 조리사들의 복장까지 청결하게 유지되고 있어서 딸의 점심을 믿고 맡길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딸의 입맛에는 맞지 않을 수 있어서 걱정이 되었지만 중국에서 워낙 열악한 환경에서 있다고 와서인지 무엇을 먹어도 맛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심지어 집에서 밥을 먹어도 소화가 잘 안 된다고 호소할 때가 있었는데 학교 급식을 먹고는 한 번도 속이 불편하다거나 배탈이 나는 일이 없을 만큼 입에 맞을 뿐 아니라 깨끗한 위생 상태와 식수 제공으로 잘 관리가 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모든 식기들이 설거지가 된 이후에 살균 소독 절차까지 거치고 있었기에 이 정도면 집보다 더 관리가 잘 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훈련에 들어가면서 기숙사 생활을 시작하면서 밥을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게 훈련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코치와 감독님들도 모두 러시아에서 교육을 받았던 분들이 배정되어 있어서 양질의 훈련을 받을 수 있었고 별도의 체육관이 배정되어 있어서 다른 부와 일정 조율을 할 필요도 없이 마음 놓고 훈련을 할 수 있어서 한국에 오는 걸 탐탁치 않게 생각했던 딸도 하루하루가 지날수록 한국에 오기를 잘했다며 매우 만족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게 잘 적응을 하던 엠마는 한국의 다른 고등학교 체조팀과 교류를 할 기회가 생겼고 학교 셔틀버스를 지원받아서 다른 지역의 고등학교까지 편하게 갈 수 있었습니다. 아직 영어밖에 할 줄 몰랐기 때문에 번역기를 항상 들고 다녔는데요. 송도는 외국인 비율도 높은 편이고 학생들이 외국어 구사 능력이 높은 편이기도 했지만 인터넷이 잘 작동되어서 인터넷 번역기를 잘 활용해서 대화를 하는 데 있어서 무리가 없었는데 지방으로 가게 되면 혹시나 인터넷이 잘 작동되지 않아서 교류를 하러 가서 대화도 제대로 하지 못할까봐 걱정이 되었던 것 같았죠. 그렇게 도착한 학교는 한적한 곳에 자리 잡은 고등학교였는데도 불구하고 인터넷과 와이파이까지 잘 작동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방에 있는 학교의 학생인데도 불구하고 유니폼의 디자인부터 재질까지 국가대표들이 입는 수준으로 퀄리티가 높아 보였습니다. 이게 전부 한국 정부에서 전폭적인 지원을 해줄 뿐 아니라 Made in Korea 제품들로 한국 회사에서 자체 기술력을 가지고 생산한 제품이었습니다. 속으로 나이키나 아디다스 같은 해외 브랜드에서 지원받아서 제작한 유니폼인 줄 알았는데 한국 토종 브랜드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퀄리티의 유니폼을 제작할 수 있다니 새삼 한국의 기술력은 다양한 분야에서 골고루 발전된 것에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국 선수들은 이런 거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끼거나 뽐내려고 하는 생각도 없어 보였죠. 한국 선수들에게는 이런 기술력을 갖고 있는 게 당연하게 여길 정도로 익숙했던 것이었습니다. 사실 한국에 대한 편견을 많이 깼다고 생각했었는데 알게 모르게 영국이 한국보다는 모든 것에 다 낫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한국을 경험할수록 많은 것들이 영국을 앞설 뿐 아니라 세계적으로도 손에 꼽히는 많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었고 남다른 손재주도 있어서 가성비 좋은 제품들을 많이 만들어서 경쟁력이 좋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방에서 체조를 전공하는 학생들이었는데도 영어로 의사소통을 하는데 큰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어디서도 잘 터지는 와이파이 덕에 번역기 사용이 쉬웠던 것도 있었지만 기본적으로 영어로 의사소통을 할 줄 아는 학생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특히 영국식 발음과 미국식 발음까지 구분할 줄 알고 구사까지 할 줄 아는 학생이 있을 정도로 한국 학생들의 지적 수준은 듣던 대로 높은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영국에서 보고 중국에서 듣기로는 분명 한국은 강대국 사이에 낀 불운한 후진국이었는데 막상 현실에서 마주하는 한국은 남달리 높은 치안으로 유럽에서는 항시 소매치기나 강도를 조심해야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럴 필요가 없었고 언제 어디서든 음식을 시키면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도착하는 한국만의 배달 문화까지 영국에서는 절대 느낄 수 없는 한국만의 문화가 있었고 밤거리를 마음껏 거닐 수 있는 낭만도 있었습니다. 그동안은 너무 유럽인의 시선으로만 생각하고 바라봐서 영국이 세계 최고이고 아시아 국가들은 낙후되고 발전이 필요한 개발도상국으로만 여겼었는데 현실은 아시아 국가라도 한국처럼 남다른 발전을 이룬 나라들은 영국에 견주어도 사실상 전혀 손색 없는 나라가 있었던 것이었죠. 사실상 우물 안에 있던 개구리의 오만했던 코가 한국의 실체를 보고 처참하게 박살난 것이죠. 그리고 이런 사실들을 깨닫게 해준 한국이라는 나라에 많은 고마움을 느꼈습니다. 아직 자라나고 배울 것이 많은 딸이 세상은 넓고 배울 것은 많다는 것을 피부로 느끼게 해준 것이 얼마나 큰 경험이고 교육인지 알기에 감사하고 감사했습니다. 실제로 엠마는 한국의 고등학교 친구들에게 오해했던 과거에 대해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고 사과를 한 엠마의 한국의 친구들은 멋있고 감사하다고 포옹으로 대답해줬다고 합니다. 역시 한국인들은 인정할 줄 알고 정이란 것을 가지고 베풀 줄 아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어느덧 약속됐던 육 개월의 유학기간이 지나고 한국을 떠나게 된 날 많은 한국 선수들이 엠마의 손을 잡아주고 안아주면서 진심으로 딸이 되돌아가는 것을 아쉬워하고 위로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이 끝이 아니고 앞으로도 꾸준하게 연락하면서 지내자고 했는데요. 그 순간 엠마는 눈물을 글썽이면서 한국을 알지도 못하면서 후진국이라고 오해하고 비난했던 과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미안하다고 사과하면서 영국으로 돌아가면 한국에 대해서 많이 알리고 홍보하겠다고 약속을 하더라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면서 마음속으로 동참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렇게 영국보다 작은 영토를 가지고 적은 인구수를 가진 한국이 전쟁이라는 아픔을 겪고도 이렇게 빠른 시간에 발전을 하여 대단한 선진국이 되어서 영국, 미국 같은 오랜 기간 선진국으로 존재했던 나라들과 견주어도 손색 없는 나라가 되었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공유하는 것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 알게 된 것이죠. 그렇게 복잡한 감정을 느끼며 엠마와 저는 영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제 부모님은 물론 많은 영국 친구들은 중국에 갔다가 한국으로 갔다는 소식을 듣고 걱정했다는 말도 있었지만 오히려 한국을 가서 부러웠다고 혹시 라면 사온 거 있냐고 묻는 한국에 대해서 이미 좋은 생각을 가지고 오히려 좋아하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서 생각이 바뀌고 있는 것이 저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래서 저는 요즘 한국의 드라마를 꾸준히 보면서 한국에 대한 그리움을 달래고 있고 딸은 좀 더 적극적으로 한국인 친구들을 초청하기도 하고 정기적으로 한국에 방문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달라고 학교 측에 요청하기도 하더라고요. 정말 비공식 한국 홍보대사가 된 것 같았죠. 엠마는 계속해서 영국 전체에 퍼진 한국에 대한 잘못 알고 있는 이미지들을 바로잡을 수 있게 노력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쉽지 않겠지만 저도 한국에서 지내면서 행복했던 시간들을 공유하면서 지낼 예정입니다. 여러분들도 혹시나 저처럼 한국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외국인들을 보신다면 무시하거나 혼내지만 마시고 잘 타일러 주시고 맞는 정보를 알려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올리비아 왓슨이 한국에 오기까지의 우여곡절이 안타깝기도 했고 한국에 대해서 이렇게 무지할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에 충격적이기도 했습니다. 아직 한국을 알리기 위해 열심히 일해야겠다고 생각도 들었는데요. 여러분도 한국을 이렇게 잘못 알고 있는 경우를 알고 계시면 댓글로 적어서 한국에 갖고 있는 오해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감동카페 주인장 소연아였습니다. 다시 한번 사연을 보내준 올리비아 왓슨에게 감사를 드리며 다음 사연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감사를 전합니다. 항상 사랑합니다. 언제나 휴식 같은 감동 카페만의 사연을 준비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해외 사연은 언제나 감동 카페에서.